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겨울이 되니 주변에 콜록콜록 감기 환자들 많이 있죠? 이럴 때는 큼지막 무를 한 포기 사오시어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껍질째 강판에 갈아가지고 꿀에 섞어 두셨다가 수시로 한 스푼씩 드시면 기침 또 감기로 누런 가래가 나오는 그런 증상에 이 무가 아주 좋습니다. 또 음식 드시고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증상에도 또 꿀에 섞어 놓았던 이 무를 한 스푼씩 드시면 아주 잘 내려가게 되죠. 한마디로 이 무는 기침 또 가래, 소화불량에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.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껍질 홀랑 벗기지 말고 그대로를 갈아 사용하시고요. 이 무의 껍질에는 비타민C가 폭탄이 버릴 만큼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.